오늘 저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지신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모든 복음서의 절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일 것입니다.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드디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이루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사랑의 드라마가 이루어진 것을 아신 예수님께서 성경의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라는 시편 69편 21절의 말씀이 십자가의 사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서 53장에서 예언된 고난받으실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고난을 대신 받으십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 예수님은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습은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겪는 고통을 하나도 빠짐없이 느끼셨습니다. 마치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기 위하여 물을 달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십자가에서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라고 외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외침을 들은 자들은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님께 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돌아가십니다. 이 모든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면서 이루고자 한 내용이 이 장면에 상징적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포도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신포도주를 우슬초에 매어 예수님께 주었을까요? 우슬초가 사용되었던 성경 구절은 레위기 14장 4절서부터 6절, 히브리서 9장 19절서부터 20절, 시편 51편 7절, 출애굽기 12장 21절서부터 22절에 있습니다. 문둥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때에 피를 찍어서 뿌릴 때에 우슬초를 사용했습니다. 죽은 자를 만진 부정한 자를 정결하는 예식에도 정한 물과 재를 우슬초에 찍어서 뿌려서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언약의 피 뿌림의 의식으로 정결하게 할 때도 우슬초가 쓰였고, 시편 51편 7절에는 다윗이 밧세바의 간통죄를 정결하기 위해서 우슬초를 사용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12장 21절서부터 22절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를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그렇습니다. 우슬초로 어린 양의 피를 집에 뿌렸기 때문에 죽음의 천사들이 그냥 그 집을 지나갔었던 것입니다. 바로 우슬초에 매여 있는 신포도주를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의미는 이제 그의 죽음이 죄를 사하시는 온전한 화목제물이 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씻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시편 22편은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께서 당하실 고난과 그의 목적을 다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백성들에게 주어질 영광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메시아적 시편입니다. 32절에 나오는 이를 행하셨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사실 그 어떠한 설교보다 부연 설명보다 우리가 시편 22편을 읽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알기를 소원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눈같이 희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로만 만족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세상에서 십자가는 무식한 것이요 수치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를 부활의 능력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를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